그래서 이, 이 아베빠, 이 미얀마 쿠데타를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기존의 특바냐 아니냐를 조금 더 세밀하게 구별할 수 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특바와 아베빠를 확실히 좀 더 구별할 수 있다. 가령 어, 에포크 타임즈는 특바여도 이 미얀마에 대해서 객관적으로 방송하지 않습니까? 브레드 티비에서도 그렇게 딱히 말을 안 하잖아요. 같은 특바 방송이어도. 이런 면이 중요하다. 인드라가 이왕 특파, 특바할 거면 브레드 티비나 에포크 타임즈 특바로 해라. 아베빠 특바로 하면 인생 종친다고 인드라가 계속 강조를 해왔던 것입니다. 그래서 네. 계속 인드라가 어, 강조해요. 왜냐하면 예, 그래도 부정선거가 중요하니까 사일오 부정선거 한 번이라도 더 악의 구렁텅이에서 빠져나와서 예, 여태까지 했던 그러한 어, 명성, 사일구 부정선거, 민주주의 이거 수호를 했던 그러한 정신들을 퇴색하지 않기를 바라는 거죠. 아웅산 수치처럼 예, 우유부단해서 실기하면 예, 어떻게 되는지 아웅산 수치가 보여주고 있다 이거죠. 말하자면 예. 사일오 부정선거가 아웅산 수치처럼 되면 안 된다 이거예요. 이해되시겠죠? 하지만 걱정하지 마십시오. 민빠연합이 있습니다. 예. 민빠연합 믿고 오세요. <laughs> 예. 민빠연합 믿고 사일오 부정선거 밝혀집니다. 예. 걱정하지 마세요. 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네. 반쪽, 네. 반쪽으로 표현하시면 됩니다. 반쪽. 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아, 방송 끊겼어요? 잠시만요. 어? 나는 안 끊겼는데. 네. 푼숙자님만 끊겼군요. 아, 네. 계속 가겠습니다. 네. 열두 시네. 아, 이제 가족이 왜 이렇게 되는가. 네. 쭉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이분은 이제 네, 이런 일이 있었다라고 또 얘기해 주시고, 쭉 한쪽 미, 예, 인드라가 생각하기에 미얀마 사태에 대해서 나름대로 어, 중요한 것을 다룬 뉴욕타임즈나 엔와이티, 씨에프알, 아, 그 다음에 또 핵심적인 이슈들을 어, 잘 정리했다고 보는 기사들을 인드라가 몇 개 뽑았습니다. 예, 쭉 보시면 됩니다. 대략 이런 것을 보시면은 이거 씨에프알 기사고요. 예, 대체적으로 국유원이 생각하는 바 이런 것들을 여기에 보면 아베빠는 나오지 않지만, 예, 아베빠에 대해서는 나오지 않지만 아베빠가 함축되게 스며들어 있다. 겉으로는 미중 분쟁이지만 또 보일지 몰라도 예, 그런 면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웅산 수치가 누구냐?
이거 보시면 되고, 예. 여기 핵심은 저 여기서 이제 이거 보시면 돼요. 일본 기업들 미얀마로 생산 공장 이전한다. 여기 키트, 예, 최신 해외 무역 뉴스, 각국 정책 업계 도, 동향 업데이트. 이게 이제 한국 무역 뭐 그런 거 아닙니까? 예. 얘들 소식을 전부, 예, 일본에서부터 먼저 얻고 이런 거 기사 쓰는 거니까. 예. 일본이 버마로 다 몰려가니까 한국도 늘 한 얘기했잖아. 정책 담당자들이. 예. 우리 예를 들어 무슨 밑에, 예, 리포트 쓴 친구가 우리도 이제 버마로 가야 됩니다. 왜? 일본이 가요. 그럼 우리도 가야지. 이렇게 돼요, 항상. 예. 일본이 합니다. 무슨 뭐. 예. 요즘 뭐 문학 장르 중에 뭐 이렇게 건담류가 떠요. 왜? 일본이 하니 요즘 일본에서 유행하거든요. 건담류. 야, 그럼 우리 건담류로 가자. 우리 컨셉을. 문피야. 뭐 말하자면. 예. 예. 현대 판타지가 요즘 일본에서 유행이랍니다. 예. 우리도, 예. 일본처럼 항상, 항상 그래, 항상. 예. 아베빠가 여기서, 예, 조금만 삐끗하면 아베빠 된다. 건담 게임 진짜. 예. 아, 아, 자, <laughs> 그래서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렇고요. 대교님 어서 오세요. 예, 대체로 분위기가 이렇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건 이제, 어, 이거는 이제 홍콩에 있는 South Morning China, South Morning China 이쪽이 이것도 굉장히 재미, 어, 인드라가 근데 이쪽 동남아시아 쪽 뉴스에 대해서 나름대로, 예, 뭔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